안녕하세요. 지니쌤이고요. 같이 볼 문제 오늘 이천십팔 학년도 고삼 사월 모의고사였죠. 내용 일치 불일치 묻는 거. 최대한 정확히 그리고 빠르게 풀 수 있어야 되고 우선 확인할 거. 문제 묻는 건 가야겠죠. 글의 내용과 일치인지 불일치인지. 얘는 일치하지 않는 거였죠. 틀린 거 잡아낼 수 있어야 되고 지문 전부 다 해석하고 있으면 미친 거라 했습니다. 선지랑 비교하면서 바로바로 체크한 다음 지나가야 되고 내려와서 선지 쌤은 오부터 가긴 해. 근데 만약에 일부터 가고 싶은 친구들은 그냥 일부터 가세요. 본인 편한 대로 하시고 답의 확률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오부터 가긴 하는데 우선 쌤과 같이 할 때는 오부터 확인하긴 할게요. 가보자. 자, 오 번 선지 가보니까 눈에 딱 띄는 거 있죠. 찾기 쉬운 거. 숫자나 대명사나 고유명사 같은 것들. 천구백십일 년 이런 건 바로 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지문 순서와 선지 순서 같으니까 아래쪽 확인하면 되겠죠. 이때 노벨 문학상. 올라가서 보니까 천구백십일 년. 그 다음 보니 이런 사람이 이름 어려운 사람이네. 얘가 won the Nobel Prize를 받은 거죠. For literature. 문학에 대해서. 정확히 맞네요. 오 번 근거 있는 거니까 얜 통과. 이게 오 번의 근거였고 올라와서 사 번 가볼게요. 사 번이 조금 어려웠죠. 대명사나 숫자가 없어가지고 아동 도서와 영화로 각색된 국제적인 성공작이 있다. 딱히 우리가 찾기 쉬운 건 없는데 그래도 오 번과 사 번이 그 근처에 있겠거니 하면서 위쪽 좀 확인하면 되겠죠. 약간 위쪽 가보니까 뭐가 보이냐면은 Children's Book, 아동 도서가 나왔죠. 이게 보이네? 그럼 이 문장 바로 확인할게요. 이 문장 시작 어디부터인지 보니 여기부터 있죠. Another of his plays. 그의 연극 중에 또 다른 게 있는데 그 제목은 이름이 너무 어려워. 쌤은 읽을 수가 없고 그게 영어로는 Bluebird, 파랑새란 작품이래. 바로 그 작품이 was won 국제적인 성공 거두었고 그리고 and 뒤에 보니까 has been adapted. Adapt가 개조하다 이 뜻이 있죠. 지금은 수동태 개조되었습니다. 몇 번 개조되었는데 무엇으로서? As a 아이들 위한 책을 위해서 몇 번 각색되었대. 그리고 and 뒤에 보니 뭐를 위해서? 어, major motion picture. 아, 그럼 이게 바로 움직이는 picture니까 한마디로 필름, 영화구나 알 수가 있죠. 이게 바로 사 번의 근거네요. 이 사람 작품이 아이용 도서로 각색된 적이 있고 영화를 위해서 각색이 된 적이 있었죠. 그럼 사 번도 맞는 얘기죠. 오케이, 있었고요. 얘 사 번, 오 번 다 있었고 그 다음 삼 번 가보자. 삼 번은 찾기 좋은 게 있죠. 이름이 좀 어렵지만은 이 시인이면서 비평가인 말라르메에게 보낸 첫 극본 실패했다. 진짜 그런지 말라르메 어디 있을까? 여기 보이죠? 딱 보이네. 그럼 이 문장 바로 확인할게요. 이 문장 보기 위해서 바로 이 문장 시작부터 보니까 his first play, 그의 첫 번째 연극, 그게 뭔지 쉼표 뒤에 보니 La Princesse Mallarmé 이런 게 있나 봐. 이런 그 연극인데 그것이 was 뒤에 보니까 sent, 보내진 거죠. 누구에게? 주요 프랑스 symbolist, 뭐 상징주의적인 그런 poet, 시인과 그리고 또 critic, 비평가였던 말라르메, 우리 찾고 있던 사람이죠. 얘한테 보내졌대. 그리고 나서 and 뒤에 보니 became, 뭐가 되었어?
즉각적인 성공을 거두었대. 자, 삼 번의 근거 확인했고요. 그럼 삼 번 말라르메에게 보내진 건 맞아. 근데 첫 극본 실패가 아니고 뭐라고? 즉각적인 success, 성공이었죠. 삼 번 잡았다. 고르면 되고 시험장에선 답 나오면 지나가세요. 지금은 공부하는 중이니까 이 번, 일 번까지 가볼게. 자, 이 번 찾기 좋은 거 뭐 있어? 파리, 고유명사 있죠? 파리에서 당대의 많은 상징주의 작가들 만난 건지 올라가서 내용일치 확인할게요. 파리가 어디 있냐? 딱 보니까 여기 보이죠? 파리스 보이네? 그럼 이 문장 시작부터 볼게요. 연도가 나온 다음에 우리의 주인공, 이름 어려웠던 사람이 went Paris에 갔어. 근데 그게 어떤 공간인지 where 뒤에 보니까 그가 만나게 되었죠. 많은 leading, leading 뜻이 이끌고 있는, 성공적인, 선도하고 있는 그러한 상징주의적인 작가들을 of the day, 그 당시에 그런 사람과 만나게 되었다. 이게 바로 이 번의 근거 되겠죠. 파리에서 당대 유명했던 많은 상징주의 작가 만난 거 맞죠? 이 번 통과시킨 다음 마지막 일 번 변호사로 일하다가 이제 글쓰기 하게 되었다. 올라가서 가볼까? 윗부분에 있겠죠? 자, 위에 올라가서 보니까 변호사 어딨나 쭉 확인해 보시면 바로 여기 그가 공부했죠? 법을 공부했고 worked as 일했어. 뭘로 써? 변호사로 근무했죠. 이 해가 될 때까지. 근데 바로 그 해가 된 다음에 뒤에 보니 그가 결심했죠. To devote 뭐 하기로? 전념하기로. 그 자신을 어디에? 글쓰기에. 이게 바로 제일 처음에 일 번 근거가 되겠죠. Lawyer 근무하다가 이제 글쓰기로 했다. 일 번까지 있는 거였으니까 틀린 거는 삼 번이었구나. 실패가 아니고 성공이죠. 얘 고르면 되겠습니다. 이 질문 여기까지 볼게요. 수고했습니다. Good luck.